두 번째, 나는 이전 연애에서 상처를 받았고 그런 상처를 또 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연애를 경계를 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경우 100% 회피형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애착유형 알아보는 방법 궁금하다고 설문 때 많이들 의견 주셔가지고 오늘은 회피형인지 알아보는 방법을 먼저 공개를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아, 걔네 커플은 좀 남녀가 뒤바뀐 것 같아. 이런 커플의 경우에 남자분이 조금 더 애정을 갈구를 하고 여자분이 조금 더 연애에 있어서 쿨하고 무뚝뚝하고 연애보다는 학업이나 일이나 이런 쪽에 좀 더 에너지를 많이 쓸 때 이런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남녀가 뒤바뀐 커플에서 여자분의 연애 스타일이 회피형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 회피형이란 연애에 있어서 쿨하고 무뚝뚝하고 연애보다는 학업이나 일에 좀 더 에너지를 쓰고 그러면 회피형인 걸까요? 단지 이런 모습만으로는 애착 유형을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영상이 필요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회피형이 아니어도 저런 여자분 같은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연애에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직 남자친구한테 빠져들지 않았다든지 혹은 뭐 연애가 사치다라는 말처럼 최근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든지 억대 빚이 생겼다든지 학교에서 사회적으로 매장당했다든지, 제가 이렇게 극단적인 예시를 들었지만 꼭 이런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해도 개개인이 연애에 집중하지 못할 만한 순간들이라는 게 있거든요. 하필 그 사람의 그런 타이밍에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하게 된다면 원래는 회피형이 아닌 사람도 내 눈에는 회피형으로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무뚝뚝한 거는 불안형 분들도 무뚝뚝한 분들 되게 많아요. 불안형이라고 다 막 애교 많고 다정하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 따라서 여자분이 회피형일 수 있다라는 심증은 내릴 수 있어요. 하지만 만약에 전문가 입장에서 이 여자분은 회피형인가요? 질문을 하신다고 하면 저는 이 여자분이 회피형이라는 명확한 증거는 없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애착 유형은 연애 스타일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도 무방해요. 요즘은 여러분들이 MBTI로 상대의 연애 스타일을 궁예해보려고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MBTI보다는 애착 유형이 한 10배쯤 더 정확하다는 거. 저희도 상담할 때 MBTI는 거의 안 봐요. 연애 자격 유튜브가 뭐 MBTI 맛집으로 유명하긴 하지만 그건 8만 커플 데이터를 갖다가 때려 박으니까 용할 수밖에 없어서 그런 거고 MBTI 자체는 신뢰도에 있어서 논란이 되게 많아요. 아무튼 애착 유형 중에서는 여러분이 회피형을 제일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회피형 진단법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당부 말씀. 특정 MBTI 유형이 나쁘거나 못된 사람이 아닌 것처럼 특정 애착 유형이라고 해서 나쁘거나 못된 사람이 아니에요. 이 영상도 그렇고 댓글도 그렇고 회피형 분들도 많이 보실 거고 저희 유튜브 팀에도 회피형 PD님이 계세요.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는 댓글은 지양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개인의 경험을 나눠주시는 건 너무나 좋아요. 특정 유형은 전부 다 나쁜 사람이다! 이런 식의 일반화는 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가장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업무나 학업적으로 스트레스가 큰 상황이거나 몸이 너무나 아픈 상황일 때 연인과 함께 있는 게 더 도움이 되는지 혹은 혼자서 좀 쉴 수 있는 게 훨씬 회복에 도움이 되는지 이렇게 질문했을 때 나는 혼자서 쉬는 게 좀 더 회복이 잘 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한다면 회피형입니다. 두 번째, 나는 이전 연애에서 상처를 받았고 그런 상처를 또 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연애를 경계를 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경우 100% 회피형이 아닙니다. 특히 묻지도 않았는데 나는 이전 연애에서 너무 데여서 회피형이 됐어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 사람은 절대로 회피형이 아닙니다. 세 번째, 아무런 제한이 없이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다고 할 때 일주일에 연인을 몇 번이나 만나고 싶은지 질문을 했을 때 주 1회 이하로 나온다면 회피형입니다. 네 번째, 감정이 식은 게 아니라는 전제하에 우리 대화 좀 해 라고 연인이 서운한 기색으로 말을 했을 때 불안해지거나 욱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아, 이걸 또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어렵다 이렇게 느끼거나 나아가 아, 잠수 타고 싶다 라고 느낀다면 회피형입니다. 다섯 번째, 사귄 지 한 달 된 연인이 있어요. 한창 달달할 때죠. 그런데 회사 사람들끼리 2박 3일 놀러 간다는 거예요. 남녀가 섞여 있대요. 이렇게 들었을 때 불안해하거나 막 신경이 쓰이거나 그러기보다는 그럼 나도 그때 친구 만나야지, 그럼 그때 뭐 해야지 하고 본인의 일정을 잡을 생각을 하고 있다면 회피형입니다. 회피형이 아닌 분들 입장에서는 놀라우실 수도 있는데요. 그냥 같은 상황에서 서로 생각하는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불안형 입장에서는 안 사랑해서 하는 행동이 회피형 입장에서는 정말 사랑하는데도 나올 수 있는 행동이거든요. 서로 이렇게 정반대 유형인 경우에 마치 강아지와 고양이가 서로의 몸짓 언어를 잘못 해석하고 싸우듯이 갈등을 빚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 연애 자격 쪽에는 재회를 원해서 오시는 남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회피형이랑 불안형이랑 서로 잘 어울려서 이쁘게 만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회피형 분들도 불안형이랑 잘 지내고 싶어서 상담을 받으러 오세요. 세상에 내 반쪽이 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는 건 없어요. 모두 각자의 가치관, 경험, 요거에 따라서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 너무나 당연해요. 불안형이랑 회피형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상처를 안 만들고 그럴 수 있다면 되게 좋은 궁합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불안형은 같은 불안형한테 설레지 않아요. 그러면서 설레는 연애는 하고 싶어요. 회피형 분들은 똑같은 회피형을 만나면 연애가 오래 못 가요. 그래서 서로 다른 불안형, 회피형이 만났다고 하면은 불안형이 조금만 더 회피형 입장에서 행동을 해주고 회피형도 불안형 입장에서 좀 더 생각해가지고 행동을 해주고 그러면 충분하거든요. 다만 문제는 오해할 때죠. 불안형이 회피형인 상대를 본인이랑 똑같은 불안형이라고 오해를 하고 있으면 진짜 큰 문제가 돼요. 개념을 조금만 바꿔서 생각을 하면 보통 여자분들은 근력이 약하잖아요. 만약에 내가 남자예요. 그리고 내 애인도 남자라고 할게요. 무거운 걸 같이 옮겨야 돼요. 그런데 상대가 막 약한 척을 해요. 그러면 짜증나겠죠. 나 혼자 무겁게 다 들라는 건가? 싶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남자인데 애인이 여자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나랑 같은 힘으로 이걸 같이 운반을 해준다면 이건 당연한 게 아니라 고마운 거잖아요. 서로를 이해할 수가 있으면 서운한 감정도 줄어들고 이쁘게 연애할 수 있어요. 애착유형 관련해서 여러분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다고 하시면 라이브 네, 같이 얘기해볼까요? 얼마 전에 우리 연애 자격 유튜브에 출연한 Y대 심리상담 대학원 출신 혜지쌤이 연애 자격만큼 애착유형 이론에 있어서 앞서가고 케이스 깡패인 곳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을 만큼 기존 이론대로 상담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저희가 좀 다른 체계로 진단을 하고 있어요. 기존 이론대로 하니까 연애 상담에는 안 맞더라고요. 틀려요, 결과가. 기존 이론이 안 맞으면 맞는 걸로 갖다 받쳐드려야죠. 다른 데서는 단순하게 뭐 안정형, 회피형, 불안형, 공포회피형 이렇게만 나누고 막상 연애할 때는 무슨 심리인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정말 중요한 부분들은 또 두루뭉술하게 넘어가기 때문에 연애 자격에서 애착유형 책 좀 제발 내달라고 많이 요청을 하고 계세요. 애착유형 책은 나언어 책 다음에 꼭 내드릴게요. 그리고 요즘 상대 심리 분석 영상 올리고 있는데요. 분석을 원하시는 이별 통보 멘트 혹은 이별 후 거절 멘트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제가 한두 분 골라가지고 심리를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댓글 남겨주시고 나서 혹시나 제가 미리 연락드려가지고 질문 드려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메일 주소 보이시죠? 이쪽에다가 댓글 캡처한 거랑 메일 제목에다가는 닉네임 적어서 보내주시면 보고 영상으로 만들었을 때 제일 알려드릴 게 많겠다 싶은 분 걸로 골라서 제가 심리 분석을 해드릴게요. 저는 이런 상황인데 저는 재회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댓글들 많이 보여요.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의논은 진단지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진단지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보시고 상황 자세히 적어주시고 카톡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정말 핵심만 알려드리려고 제가 정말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어떠셨나요? 도움 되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